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흥미로운 과학 이야기하러 지금 출발합니다. 이건 왜 이럴 과학? 자, 엑소님 나와주셨군요.
네, 반갑습니다. 과커 엑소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여자친구 계속 잘 만나고 있습니다.
아, 예, 잘 만나고 있습니다.
카톡 계속 저는 보고 있습니다. 프로필 사진.
<laughs>
네, 여자친구랑 계속 찍은 사진 올리더라고.
아, 자기 거에 올려놔?
예, 카톡 프로필 사진.
어.
네.
아, 그래.
네, 확대해서 계속 봅니다.
부러워.
여자 얼굴.
아, 체육 스타일.
<laughs> 자, 그리고 부가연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과학 커뮤니케이터 부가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흥미로운 과학 이야기 준비해 오셨습니까?
저는 뭐 확실히 항상 이제 남는 시간에 하기 때문에 이제 부가연님께서 오늘 가습기의 과학, 이제 또 건조하니까.
가습기의 과학?
네.
네.
과학이 이렇게 뭐 가습기에 많이 있나요?
가습기 원리가 좀 궁금하긴 하네, 갑자기.
네, 원리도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요.
어.
어떻게 하면 좀 현명하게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 그런
음.
네.
알쓸가잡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알쓸가자 뭐죠?
알아두면 쓸데있는 가습기 잡학사전이라고 <laughs> 생활 밀착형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가끔 좀 무리를 합니다, 이분은.
네.
네, 좀 어색한 걸 뭐 많이 해갖고 오는데.
<laughs> 아, 무리였나요? <laughs>
음.
가습기에 대한 이야기 준비해 오셨고, 엑소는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저는 사실 오랜만에 여러분들 이제 청취자분들 맞춤형으로 우리 시골길에 가면 들리던 다양한 그런 시골길에 있는 다양한 정체 모를 소리들 있잖아요.
음.
네.
그 소리들의 정체는 과연 누굴까?
아, 자연의 소리의 정체를 오늘 갖고 왔습니다.
네.
아유, 좋습니다.
음.
자, 그럼 가습기의 과학 이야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최욱 MC님 감기 걸리셨잖아요.
네, 감기 걸렸습니다, 저.
네, 지금 들어보니까 여기 거의 역병의 시대라고 <laughs> 하시던데 그 작가님 한 분 빼고 다들 좀 아프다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하시더라고요. 네.
오.
감기 어디서 옮으신 것 같으세요?
저는 아무리 봐도 여기에서 오는 것 같아요. 예, 여기.
<laughs> 네, 그런데 그 원인이 제가 좀 살펴보니까 스튜디오에 가습기가 없어요, 지금.
예. 네.
음.
네, 이게 가습기가 없어서 습도 조절이 안 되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감기 바이러스 같은 것들이 더 대기 중에 오래 떠 있을 수 있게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저쪽에서 이제 콜록콜록 기침하신 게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제 <laughs> 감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음. 아니 근데 인제 저는 늘 이게 참 궁금한데 바이러스는 또 어쨌든 생명체잖아요.
오.
<laughs> 논란이 좀 있기는 하지만, 네.
뭐 근데 인제 모든 생명체들은 어쨌든 물이 필수잖아요, 생명 유지에.
네.
얘는 근데 왜 건조한 데서 더 잘 오래 버티는 거예요?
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물론 생존하는 데는 물이 필수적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제 공중에 이렇게 떠 있으면 사람의 호흡기 속으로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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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떠 있기가 편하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수증기가 이렇게 더 많아서 이 바이러스에 덕지덕지 붙게 되면은 바닥으로, 예, 네, 가라앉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떠 있으면서 호흡기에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아. 떨어지는구나.
그리고 또
네, 그 저 바이러스 생명체 아니라고 그때 배웠는데 또 얘기하고 난리 났어.
<laughs> 네.
생명체.
쌤이.
이게 왜냐하면은 생명체가 되려면은 자기 혼자 이 복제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예.
근데 바이러스는 자기 혼자 복제를 하지는 못하고 남에게 기생해서 복제를 하기 때문에
예. 음.
쌤이라고 배웠잖아.
네네. <laughs>
예.
그리고 또 건조해지면은 우리 몸에 이런 것들을 걸러내는 이 점액질이 목에 없어져요. 그러면 이제 방어막이 없어지니까 쉽게 바이러스가 툭툭 들어와 가지고
아. 아, 방어막.
아. 아 그럴 수는
기관지에 감염을 시키는 거죠.
아, 그래서 가습기를 설치하면은 감기에 좀 덜 걸린다 이거군요.
있겠네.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꼭 이런 바이러스나 요런 감염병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뭐 건조한 것에 의한 그 건강에 이상이 많이 생기는데요.
네.
건조한 거를 그 신체적으로 좀 잘 느끼는 편이세요?
건조한 걸?
네.
그 영진이 형님이 이제 안구건조증.
아, 안구건조증
안구, 예, 눈.
<laughs>
있으시구나.
예.
네네네.
아, 네. 저도 좀 있어가지고 이게 건조한 데서 이렇게 있으면은 눈이 자꾸 감기더라고요.
아. 아 네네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리고 또 뭐 잠자리 부분에 대해서 건조하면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아 여궁이 좀 있죠 그래서.
네.
네.
예.
아, 네. 그리고 저는 또 코가 거의 이제 습도계라서 조금만 건조해지면 바로 이제 코피가 나거든요.
코피가 나요?
네, 저는 바로 코피가 납니다.
<gasps> 무슨 코피까지 나?
<laughs>
애들이 왜 이렇게 건조하게 자면 좀 코피 나는 경우들이 좀 있죠.
아, 네, 맞습니다.
진짜로?
예.
애들은 좀 그렇던데.
다비드 킴 님도 건조하면 코피가 난다고 또 올려주시네.
어어어.
와, 진짜네.
네, 이게 꽤나 정확해요. 그래서 네, 이 건조할 때 코피 날 때 보면은 이제 그때 실내 습도가 한 20-30% 정도까지 많이 건조한 걸 볼 수 있는데 보통 그 건강한 습도라고 하면은 40에서 60% 사이가 되어야지 사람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습도라고
그래요?
음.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습도를 유지해주기 위해서 이제 가습기를 꼭 사용을 하셔야 되겠고요. 스튜디오에도 좀 가습기를 <laughs> 두시면 예, 좀 예.
가습기 설치.
가습기 광고 하나 들어올 겁니다. 곧.
<laughs> 네,
네.
<laughs>
이번 기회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가습기를 사용하시는데 보통 가습기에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어떤 건지 아시나요?
저는 뭐 가습기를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전혀 모릅니다.
아 그래요? 전 이제 애들 있다 보니까 가습기가 있는데 그 초음파 있고 가열식 있고 그다음에 그냥 자연 기화식?
아, 네. 네네. 아, 네.
아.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예.
잘하네.
네. 역시 애 아빠시라서.
그거 어떻게 알아?
네.
애 아빠시라서 안다잖아.
<laughs> 보통 이제 저는 이제 오늘 그래서 가열식하고 초음파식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laughs> 예. 음.
네.
가열식은 쉽게 떠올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물을 끓여서 그 수증기로 예.
아, 난로의 주전자.
아, 네, 맞습니다.
음.
예, 그게 전통적인 가열식 가습기고요.
예. 네.
그다음에 초음파는 수증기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초음파.
음.
네.
물을 튀겨요. 그래서 작은 물방울들을
아.
아 진동자가 있죠 그래서.
만들어내는 게. 네, 맞습니다.
예.
아, 튀기는 거구나.
아, 이렇게 먼저 다 말씀해 버리시면은 제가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가 해라, 네가.
<laughs>
그런 마음입니다, 저분은.
아니 진동자 정도는 다
네.
아,
알잖아.
부가연님 마음은 야, 그럼 네가 해, 임마.
그러신가요? <laughs>
이런 마음입니다.
아니 모른 척. 예.
아, 네. 그래서 진동자에 대해서 그럼 제가 조금 더 말을 얹어보자면은
예예.
네.
이제 우리 수영할 때 이제 발장구 치는 것처럼 예, 발장구를 치면은 물이 겁나 튀지 않습니까?
네. 물 튀죠?
그래서
네.
음.
수영할 때 앞에서 이제 발장구 치시면은 좀 짜증나고 그러는데 네, 이 진동자도 마찬가지로 이 전기를 주면은 이게 물리적으로 모양이 변하면서 마치 발장구처럼 물을 밀어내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네.
근데 이게 얼마나 빠른 발장구냐 하면은 1.6 메가헤르츠거든요.
네. 어.
이게 지금 그림으로 보시는 게 지금 전기를 줘서 진동자를 물속에서 지금 진동을 시키는 건데
음.
어.
1.6 메가헤르츠가 뭐냐면은 1초에 160만 번의 발장구를 치는 겁니다.
와,
아.
네.
어마어마하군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작은 물방울들을 이제 만들어서 공기 중에 뿜어내면은 이 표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 물방울들이 더 빨리 이렇게 증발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좀 더 습도가 빨리빨리 늘어날 수 있습니다.
네. 음. 저는 이제 여기에서 약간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빨리 튀겨서 물이 이렇게 증발한 물이 이렇게 좀 작은 물방울로 해서 올라간다는 것 정도는 알겠는데 이게 인제 어마어마하게 빠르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 물이 옆에 있다가 인제 한번 흔들릴 때마다 그 사이에 들어와야 얘가 튀길 거 아니겠어요?
음. 네.
근데 1 초에 뭐 몇만 분 정도 이게 빨리
백만 몇십만.
160만 번.
그 정도로 빨리 튀길 정도면
네.
예.
미처 물이 닿기도 그러니까 물이 다시 들어오기도 전에 얘가 계속 떨 것 같아서 그러면 사실상 물방울이 안 튀지 않나?
음. 제가 뭐 이 분야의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 보자면 물이 그 진동자에서 튀는 게 아니고 물의 표면에서 튑니다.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진동자는 이제 보통 이 물통의 아래에 위치해 있거나 뭐 이렇게 물 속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밀어내면은 그 표면에서 물방울은 튀고요.
네 예예예. 예예예.
그럼 그 진동자 근처에는 물이 이제 계속 연속적으로 존재를 하게 되기 때문에 계속
어.
아.
네, 물은 계속
아 진동자에서 저 물방 그 저 기화되는 게
물방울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고
네네.
아니야.
아 표면에서.
그 물의 표면, 예, 수면에서 이렇게 튀기는 겁니다.
표면에서. 그거
그래서
음.
몰랐구나.
네, 그래서 이제
표면에서.
네.
진동자가 그 에너지를 이제 음파의 형태로 전달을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초음파
아.
초음파잖아.
가습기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아,
네네네.
그거 몰랐나 보네.
음파.
<laughs> 네, 뿌듯합니다.
몰랐나 봐.
네. <laughs>
입으로 물 머금고 푹 하는 거 있지?
음.
그 원리야.
<laughs> 오, <laughs> 네, 맞는 것 같아요.
몰랐구나. <laughs> 맞죠? 예, 입에다 푹 하는 거 있잖아.
<laughs> 맞는 것 같아. <laughs> 네.
네, 재채기 할 때 엄청 물방울 많이 튑니다.
아, 네,
재채기.
그쵸, 비말.
맞습니다. 훌륭한 가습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재채기.
<laughs> 네, 지금까지는 이제 초음파 가습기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예예.
가열식은 이제 전기로 물을 끓여서 끓는 점을 넘긴 물이 기화돼서 이렇게 액체 상태가 아니라 기체 상태로 수증기가 되는 것을 이용합니다.
음. 음. 그러면 그 가열식이랑 초음파식은 물방울 크기가 완전 다릅니까?
네. 네, 완전 다릅니다. 초음파가 훨씬 크고요. 가열식은 이제 그냥 수증기 하나, 그러니까 물
아.
그렇지.
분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초음파는 액체고, 어? 가열식은 기체고.
네, 맞습니다.
몰랐구나.
<laughs> 네, 맞습니다.
맞죠?
<laughs> 정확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가열식 이 가습기는요, 계속 물을 끓여야 하기 때문에 이 물통에 미생물들이 열에 약해서 잘 죽습니다.
예.
네, 청결하지.
그래서 예.
가열식이.
가열식이 청결해.
예, 그래서 가열식이 좀 청소를 덜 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기는
네.
음.
하는데 아시다시피 전열 기구들이 전기를 상당히 소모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 가열식 가습기는 제가 검색해서 많이 팔린 제품 중에 소비 전력이 800와트짜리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비슷한 분무량의 초음파 가습기는 35와트밖에 안 되거든요.
야.
와, 차이가 많이 나네.
네, 그럼 전기요금이 20배, 간단하게 계산해도 20배 넘게 차이가 나는 거고요.
와.
그다음에
아.
네.
이 기기의 가격 자체도 한 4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가열식이 비싸요?
아.
가열식이 비쌉니다.
아, 가열이 비싸.
어.
네. 대신에 이제 또 장점이 그만큼 있겠죠. 이제 주로 아기 키우는 집에서는 가열식을 좀 쓰시는 것 같던데요.
음.
이게 왜냐하면은 이 가열식 가습기를 통해서 이제 수증기 물 분자 하나가 나온다고 말씀을
네.
음음.
드렸는데 그러면 거기에 오염물질이 딸려오기가 어려워요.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미생물이 이 가열식 물 분자의 100배, 1000배 크기이기 때문에
음.
음.
미생물이 따라 나올 확률이 현저히 적다.
네.
음.
네. 근데 이제 초음파 가습기의 경우에는 그 크기가 대략 3 마이크로미터인데 이 정도면 대략 미생물의 크기거든요. 네, 대략 세균의 크기 정도
아.
음.
됩니다. 그래서 이 미생물들이 포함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초음파 가습기의 경우에는 청소를 더 열심히 해주셔야
음.
아, 초음파는.
됩니다. 네.
초음파는 청소를 해야 됩니다.
음.
네.
저는 그래서 예전에 혼자 살 때 그 분무기 있잖아요.
네. 아, 분무기 있죠.
네.
분무기로 쭉 뿌리고 뭐 남는 물은 이렇게 커튼에도 좀 뿌리고 뭐 이러면서 인제 살았거든요.
어.
그게 제일 나은 거 아니에요?
아, 그거 괜찮네요.
네, 직접적으로 그 물방울을 마시지 않고 어딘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증발이
예.
네.
되게끔 하면은 결국에는 수증기의 형태로 가습이 되는 거라서
예예.
음.
괜찮은
아, 그래요?
네.
전략이신 것 같아요. 예.
바닥에 물 뿌리고 이런 거 괜찮죠?
군대 있을 때.
군대 있을 때 바닥에 물 뿌리거든요.
아, 네.
그렇지.
자기 전에.
네.
예.
밟고 넘어지지만 않는다면 뭐.
예.
<laughs>
바닥에 물 뿌리고.
그게 제일 좋네.
그리고 저
네.
예.
물수건 걸어두고.
물수건.
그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다음 날 물수건이 아주 뻣뻣하게 건조되어 있으면
맞습니다.
아, 보람차지.
아, 굉장히 보람이
맞아요.
아,
네,
있습니다.
맞아.
<laughs> 뿌듯해.
보람이 있어
예.
맞습니다.
진짜.
정말 그때 그 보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아. 예. 그 뻣뻣하고 이렇게 까슬까슬한 그 수건으로 또 샤워하고 이렇게 닦으면 시원해.
까슬까슬한. 그럼 개운하지. 아, 시원하고.
예. 예.
잘하네, 다들.
예. 벅벅 밀면 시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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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와 가지고 네.
<laughs>
<laughs> 초음파 가습기는 이제 이렇게 미생물이 포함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미생물뿐만 아니라 이 가습기들의 좀 그 오염 물질도 같이 딸려올 수 있는데요.
예.
그 하나의 예시가 그 가습기 살균제 참사죠.
아, 예전에.
네, 2011년도에
아유, 너무 슬프죠. 네.
어.
지금까지 그 집계된 바로는 피해자가 무려 1,800명의 사망자와
아.
진짜.
음.
8,000명 가까운 피해자를 냈다고 합니다.
네.
이게 이제 그 뭐 피부에 묻거나 먹는 것에는 독성이 그렇게 크지 않은 물질이 사실은 호흡기로 들어오게 되면은 너무나 독성이 커서
음.
네네.
음.
근데 이게 이 독성 자료가 당시에는 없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이제 이걸 가습기에다가 사용을 하셨고
네.
음.
그래서 이렇게 폐 질환이 발생한 정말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사고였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초음파와 가열식 가습기는요. 초음파 가습기는 전력 소모가 적고요. 또 가볍고 저렴합니다.
음.
그러니까 에너지하고 환경 측면에서 생각하면 초음파 가습기가 조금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대신에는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네.
음.
매일 청소를 해주셔야 됩니다.
매일.
네, 요새는 물통을 자외선으로 청소하는 그런 가습기도 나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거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사용하실 때 아까 그 영진 MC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물방울을 직접적으로 마시지 않고 좀 멀리서 이제 간접적으로 수증기만 그 습도를 올릴 수 있도록
음.
음.
네.
좀 멀리 떨어뜨려 놓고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음. 아 머리맡에 바로 초음파 놓고 이렇게 그 막 쐬면 안 좋군요, 그거는.
네, 그러면 좀 위험도가 커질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습기의 과학 이야기 함께 나눠봤고요.
네.
자, 그러면 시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시골로 그러면 바로 가도록 할게요.
네.
자, 저희가 사실은 시골 밤길에 들렸던 정겨운 소리들이 있거든요.
네.
이게 뭐 새 소리인지 곤충 소리인지 동물 소리인지 잘 모르는 케이스가 많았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녀석들의 정체가 누구고 그 녀석들이 가지고 있는 과학적인 재밌는 원리들도 몇 가지
그렇습니다. 네.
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그거 들어보고 설명드리고 이 시청자분들도 맞춰보는 걸로.
좋습니다. 이름하여 그놈 목소리.
<laughs> 자, 그럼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녀석을 들려드릴 테니까 밤새 편집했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같이 맞춰보세요. 자, 첫 번째는 많이 들어봤죠?
이거는 뭐 두꺼비죠.
음. 두꺼비?
<laughs> 얘가 두꺼비예요?
예. 아, 아니야.
<laughs>
아, 아니네.
두꺼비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하는 소리 아니에요?
비둘기인가?
하는 소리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어,
하고 싶어서 찾는 소리예요. 네.
아.
어,
뭐예요 이게?
얘가 바로 맷비둘기라 그래요.
비둘기야.
맷비둘기.
어.
그래서 얘는 이제 그 맷비둘기의 이 맷자가 사실 그 얘네들이 그냥 비둘기가 아니고 산에 사는 비둘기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산 비둘기가 이제 산이 이제 한자로 매산자잖아요.
산비둘기. 예.
그래서 매비둘기에서 이제 점점 이제 굳혀서 맷비둘기가 됐다.
음.
예예예.
아, 멧돼지 할 때 그 멧입니까?
맞아요. 그런.
음.
멧비둘기였군요.
자, 그래서 이런 맷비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맷비둘기가 방금 구슬프게 우는 이유가
음.
네.
결국 이제 수컷만 울거든요.
하고 싶어서.
아.
하고 암컷 구하려고
주로 밤에 해요?
와.
주로 이제 밤이 낮에도 많이 울긴 해요. 이제
음.
아, 그래.
급할 때는. 그래서 이제 이 <laughs> 원리를 알았으니까 여러분들 이 소리 들리면은 더 이제 슬프게 들릴 거예요.
아, 참.
음.
안 됐다, 쟤도.
그 소리 안 내는 애들은 인제 하고 있는 애들이네 그럼.
<laughs> 아, 그렇죠. 이제 이제 성공한 아이들이고.
음.
네.
자 그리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 대하 드라마 사극에 이제 밤에 이제 많이 들리는 소리거든요.
예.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과연 어떤 소리?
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사극 볼 때.
아.
뻐꾸기 아니야?
아니에요.
뻐꾹.
띠뚜 띠뚜기 띠뚜기.
바로 정답은 소쩍새라고요.
소쩍새.
소쩍새. 아, 저게 소쩍새입니까?
네, 얘가 소쩍새입니다.
아, 약간 소쩍 뭐 느낌 좀 있네.
<laughs>
소쩍새.
예.
네, 그래서 예전에 노래 중에서 소쩍궁 소쩍궁 그게 이제 소쩍새 소리를 따라한 건데
네, 있었죠.
아.
네.
정확하게는 삑삑 약간 이런 소리가 나고 얘는 이제 올빼미과 조류거든요.
음.
아, 올빼미처럼 생겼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가장 작은 올빼미과 조류고
네.
음.
얘가 우는 이유는 뭘까요?
뭐 여자친구 사는 거 아닐까?
소쩍새.
여자친구 아니에요, 결국?
야, 맞아요. 또 여자친구 구하려고.
결국은 다 똑같습니다.
어.
뭐 새고 사람이고 다 똑같아요.
어. 개구리고 다 똑같아.
<laughs>
울 때는 딱 하나입니다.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어서. 네, 그래서 얘도 오직 수컷만 울고요.
예.
어.
수컷만 울어.
여자친구 구하려고 이렇게 우는 거고 얘는 천연기념물이다.
소쩍새는
아,
네, 천연기념물입니다.
천연기념물이에요.
천연기념물.
자, 그럼 바로 다음 갑니다.
예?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네.
이거는 이제 아실 거예요.
아니, 맞힐만 하면 그 사진을 바로 띄워가지고 <laughs> 맞히는 재미가 없어요.
<laughs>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자, 세 번째는 자, 이거는 다 맞추실 수 있어요.
이건 뻐꾸기야.
이 뻐꾸기.
아, 맞아요. 뻐꾸기.
아, 이건 뻐꾸기입니다.
어.
자, 맞습니다. 이 뻐꾸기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난 이건 처음 봤어.
처음 봤죠?
뻐꾸기는.
아니 뻐꾸기 시계 보면 저렇게 안 생겼는데 애들이.
안 생겼는데 진짜.
아, 그 시계가 사기꾼이네.
처음 봤네 뻐꾸기는.
근데 소리는 이 뻐꾸기 시계가 잘 연출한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재현을 잘했네요.
예.
정확하게 연출했죠. 근데 이 뻐꾸기 관련해서 재밌는 과학적인 사실이 몇 가지 있어서 좀 더 깊게 설명드리자면 얘는 진짜 얌체 같다 못해 악랄하기 짝이 없는 방식으로 성장을 하거든요.
예. 예.
얘가 그래서 얼마나 얘가 악랄하냐면 얘 이름을 바꿔 말해서 기생조라. 기생조.
음.
기생조입니다.
다른 새들한테 완전 기생을 한다.
네.
가장 대표적인 전략 중에 하나가 탁란이라 그래서 탁란이 뭘까요?
음.
나의 알을 맡기는 거죠. 하하, 참나. 한자 공부 안 했나 봐.
예. 나?
옛날에 타가소라고 있었지? 타가소.
알았어.
탁난.
어.
내 알을 맡기는 거야.
<laughs> 정확합니다.
내 알을 맡아도. 예.
그래서 이제 영어로도 brood parasite, 그래서 얘네들이 기생이야, 기생조예요.
맞지?
그래서 보통 이제 뻐꾸기들이 다른 새들의 둥지에 알을 낳아서 다른 새가 독박 육아하게 유도를 하는데 심지어 뻐꾸기는 다른 새가 눈치를 못 채게 기존에 있던 알을 먹어버려요.
음.
와.
그 다음에 먹은 만큼 거기에 맞춰서 알을 낳고요.
와, 이건 폐륜입니다.
심지어 어느 새들한테 낳는지 알아요? 새들 중에서 특히 모성애가 강한 새들이 있거든요.
음.
아이고.
뱁새라던가 딱새 이런 애들한테 딱 가가지고 알을 낳고요.
아이고.
심지어 이 뻐꾸기들은 유전자조차도 기생하기에 최적화된 유전자들을 가지고 있어요.
어.
어떤 유전자냐면 이 새들마다 색깔, 알 색깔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네.
근데 뻐꾸기는 자기 유전자들 중에서 알 색깔을 다양한 색깔로 만들 수 있는 유전자를 몇 개 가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같은 뻐꾸기 종일지라도 각 다른 그 알 색깔을 낳는 그 다른 새들 둥지에 맞춤식 알을 낳는 거예요.
아, 뱁새 알이랑 색깔 비슷하게 낳는다 이거죠?
어.
맞아, 맞아요.
아.
심지어 얘네들은 더 대단한 게 새끼는 아무것도 모를 것 같죠. 이 새끼가 알을 깨고 나오잖아요.
음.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뭔지 아십니까?
진짜 아빠 찾아가?
아니에요. 그 알에 있는 또 다른 뱁새 알 먼저 밀어내요, 이렇게.
아.
그래서 다 죽여버립니다.
아, 본능이구나.
네, 본능이에요.
야,
심지어 새끼도 죽여요. 다른 뱁새 새끼들도 태어나면은 먼저 밀어냅니다, 이렇게.
어머.
저 새끼들 저 태어날 때부터 쓰레기네 저것들은.
아.
와, 태생이 아주 나쁜 놈들이네.
<laughs>
음.
태생이.
아, 뱁새가 그래서 가슴으로 낳아 키우는.
그렇죠.
예.
아이고.
뭔지도 모르고 자기 새끼인 줄 알고 키우지만 진짜 자기가 낳은 새끼들은 이미 밀려서 다 떨어져 죽고요.
아이고, 슬프다.
음.
알도 다 죽고요. 심지어 얘네들 형태 자체가 그 등이 약간 패여 있거든요. 뻐꾸기 새끼들이. 그게 딱 알이나 다른 새끼들을 등에 딱 업고 밀어내기 좋은 형태의
<laughs>
아이고.
형태다.
아, 등이 약간 오목하게 돼 있어요?
맞아, 어묵하게 돼 있어요.
그 새끼는 뭐 귀엽다라는 말도 안 맞아.
<laughs>
네, 저 어린 놈들이 더 교활해요.
아.
아유, 저 교활한 놈 저거.
자, 그러면은 또 다른 시골의 정겨운 소리 하나 제가 준비했거든요.
음.
네.
자, 들어보시고 맞춰보시죠. 자, 이번엔 어떤 소리일까요? 이것도 많이 들렸던 소리입니다.
종다리 가겠습니다.
종다리
네.
어.
귀뚜라미입니다.
귀뚜라미.
<laughs> 저렇게 날개를 비벼서 울어요.
아, 날개를
어.
신기하죠.
비벼서 참 신기합니다.
그 귀뚜라미는 이거보다 좀 더 스르르 소리가 좀 강하지 않나?
그러니까 조금 다른 줄 알았는데.
네.
이게 귀뚜라미예요?
귀뚜라미.
그래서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게 귀뚜라미는 어떻게 저 작은 몸으로 저렇게 맑고 청아한 소리를 뾰르륵 낼까?
음.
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날개를 비비는데 이 날개를 확대해서 보면 되게 신기한 게 마치 바이올린 키듯이 이 왼쪽이랑 안쪽 날개 안쪽 면에 저런 식으로 일정한 홈들이 있거든요.
네. 네. 아.
그 다음에 날개 양쪽 끝에 저렇게 홈을 드르륵 드르륵 이렇게 연주할 수 있는 긁는
아. 긁어서.
신기합니다.
판이 있어요.
음.
저거를 긁어서 연주를 하는 건데 실제로 전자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보면은 굉장히 이게 이쁘게 잘 이게 악기처럼 저렇게 돼 있어요.
와.
어.
그래서 저거를 긁어서 맑고 청한 소리를 낸다
네.
음.
라고.
쟤는 왜 우냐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또 하네요.
쟤도 똑같이 <laughs> 하고 싶어서 우는 거고요.
아 하고 싶어서. 뭐 코인 망해서 우냐 뭐 이런 글들도 있는데, 네, 하고 싶어서 운답니다.
<laughs> 그런데 여기서 정말 신기한 현상이 하나 발견됐는데 귀뚜라미 사이에서 여러분들 귀뚜라미가 우리나라에만 사는 게 아니고 하와이도 살거든요.
예?
근데 하와이의 귀뚜라미가 정말 몇천 년 동안 이쁘게 잘 울다가 갑자기 2003년도에 수십 수천만 마리 귀뚜라미가 뚝 울음을 <laughs> 그친 거예요.
네. 음. 음. 그쳤어?
그쳤어요.
야, 뭐 단체 뭐 국가가 나서서 또 아, 잠자리 또 아, 뭐
<laughs> 해결해 준 거야? 아.
<laughs> 공장에서 이제 단체 결혼식 이런 거 한 건 아니고요.
공창제도 생겼나요? 네. 아, 그건 아니고.
이게 뭐냐면 하필이면 그 하와이의 그 카우아이 섬이라는 곳에 몇십만 마리의 그 귀뚜라미 갑자기 울음을 그친 이유가 그때 하필 외래종 기생파리가 들어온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기생파리가 이 귀뚜라미만 보면 날아가서 거기에 자기 침을 찔러서 몸속에 알을 낳아가지고 다 죽여버린 거야.
와, 무섭네.
와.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기생파리가 귀뚜라미만 잘 찾아갈 수 있었을까요?
아, 이 소리 듣고 갔구나.
오.
맞아요.
아, 그래서 숨죽여 있었어?
어.
소리를 듣고 정확하게 이 소리만 들리면 글로 날아가서 침을 찔러니까
와.
어.
다 멸종을 해버린 거예요.
아, 멸종한 거야?
근데 다행히도 이 몇천만 마리의 귀뚜라미 중에서 아주 소수의 0.
어.
몇 퍼센트의 녀석은 loser 귀뚜라미가 태어났어요. 바로 돌연변이 귀뚜라미 중에서 이 홈이 돌연변이가 홈이 안 생겨가지고 연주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귀뚜라미는 소리를 못 내요.
아.
오.
그래서 걔는 소리 안 나서 살아남았어요?
살았어?
그래서 살았어요, 걔네들은.
와.
그럼 걔네 자식들은 다 소리 안 내요?
그래서 걔네 새식들만 지금 살아남아서
어.
어.
지금은 이제 loser 소리를 못 낸 노래를 못 부르고 못생긴 귀뚜라미만 지금 다 살아남은 거예요.
와, 그거 참 신기하네.
그럼 걔네는 어떻게 짝을 찾아?
걔네들은 그 어떻게든 이제 기어다니면서 만나서 이제 뭐 더듬어 보고 해봐야 되겠죠.
야, 그 힘든 일을 또 해.
와.
그래서 이제 2003년 이후로는 실제로 미국 캘리포니아 연구팀에 의해서 조사해 보니까 거기는 95% 이상이 귀뚜라미들이 전부 다 판이 평평하대요.
와.
<laughs> 어.
참 신기하네. 한다는 게 그만큼 또 중요합니다. 예, 남자들이 그래도 제일 점잖네.
왜?
사람이 뭐 울지는 않잖아.
아, 우리가?
쪼르긴 해도.
우리 노래 부르고 그러잖아요.
아, 노래가 다 하고 싶다는 거구나.
그것도 일종의 어떻게 보면 이게 전승된 게 아닐까.
음.
아
새들이 이렇게 지적인 이유가 다 결국 암컷 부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 아우, 락커들은 진짜 많이 하고 싶은가 보네.
그 락커들이 바람둥이가 많잖아, 그래서.
예, 얼마나 하고 싶으면. 알겠습니다.
어. 자, 이런 소리들 밤에 뭐 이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많이 들리는 소리들이지, 요 정도는.
네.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만 더 준비했는데 한 1분 정도 들려드려도 될까요?
네.
좋죠.
네, 마지막 소리 한번 재생해 주시죠. 이거는 맞추기 쉬울 겁니다. 자, 새도 아니고 곤충도 아닙니다. 얘는 양서류입니다.
뭐 개구리 아니에요, 개구리?
틀기도 전에 이렇게.
아니 뭐 양소리 아는 게 뭐 그럴 게 없는데 뭐.
네, 좀 틀어주세요. 이건 개구리죠.
그쵸, 개구리죠. 근데 개구리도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청개구리거든요.
네.
이렇게 울어요.
청개구리.
아.
청개구리. 참 신기합니다. 저 목 부분 부푸는 거 보십시오.
네.
예.
근데 이 청개구리가 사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귀뚜라미 같은 경우는 소리 울면은 포식자들한테 잡혀 먹히잖아요. 그러면 청개구리도 이게 소리를 잘 내면 우렁차면 우렁찰수록 포식자들이 얘네들을 잘 찾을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얘네들 오히려 더 우렁차게 운단 말이죠.
어.
그럼 얘네들 과연 어떤 전략을 펼쳐서 이렇게 천적을 따돌리면서 심지어
어.
음.
암컷들은 이 소리에 대해서 또 잘 반응을 하거든요.
음.
어떤 연구 결과가 있을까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사실은 그 포식자들 입장에서는 뭔가 소리를 낼 때 아주 짧은 시차를 두고 동시에 울면은 오직 첫 번째 난 소리만 집중해서 들리고 다른 소리는 집중을 못 한대요.
네. 오.
아.
네. 그래서
아 그래서 하나 울면
하나가 울면은 다 우는구나.
다 우는 거예요.
와 하나가 이제 총대 메고
아.
총대 메고 우는 거죠.
못 참고 먼저 울면
야.
네.
그 눈치 게임 할 때 누가 처음에 1 하나
그러네. 그러니까
어.
딱 그래 하나 1 하면 막 2, 3 막 올라오거든요.
그거네.
정확합니다.
아 그래?
와.
그래서 이게 이제 선행음 효과라 그래서 이게 많은 동물들에서 심지어 사람조차도 이거에 대해서 진화된 게 너무
재밌네.
어.
많은 소리가 동시에 들리면은 이게 구분이 안 지어서 어느 방향에서 온지 못 들어서 무조건 아주 짧은 시차에서 제일 처음 소리만 어디에서 들을 수 있는지 집중할 수 있거든요.
어. 아 그래요?
뒤에 들리는 소리는 무시가 된대요.
오. 와.
아.
그래서 이게 우리가 그 사이렌 소리도 메아리처럼 들리는데 첫 번째 들리는 소리가 잘 들리는 것도 선행음 효과 때문에 그런 거고 우리 스테레오 있잖아요.
어.
스테레오 이것도 똑같은 선행음 효과 덕분에 우리가 소리가 잘 들리면서 입체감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예예.
와.
아. 아 첫 번째 소리가 선명하게 들리고 뒤에가 좀 이렇게 울려 주고 뭐 이런 아 그래요?
울려서 들리는 거죠.
그 참 신기하네.
그래서 이제 청개구리들이 참 신기한 게 조용할 때 엄청 조용하거든요.
어, 맞아.
근데 얘네들이 그렇다고 이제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아.
어.
해야 아기를 낳을 수 있으니까 에너지가 꼭 못 참고
어.
아 계속 이렇게 이러고
아.
하다가 <laughs> 에라이 하면 웍웍 울거든요.
있다가 '에라이 씨.'
아.
그러면 이제 이게 선행음 효과가 내려면은 몇백 분의 1초 사이에 따라해야 돼요. 그게
어.
아.
본능적으로 청개구리들이 알고 있어서 한두 마리가 딱 울기 시작하면은 이때다 하면서 수천 마리가 꽉 우는 거예요.
난리나. 와.
계속 걔네들도 소리 듣고 있겠네 그러면
그렇죠.
그렇지.
밤에.
야, 빨리 좀 내라. 내 하고 싶어 죽겠다 하는데 가장 성욕이 왕성한 애가 첫 테이프를
못 참고.
아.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보통 처음에 우는 개구리가 많이 잡혀 먹히고 <laughs> 못 참고 이렇게 시작한 애들이.
어. 와.
그래서 개구리들이 시골길 가면은 진짜 시끄러운 이유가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다 울기 때문에 그런 거고 또
네.
음.
조용할 때도 되게 조용하거든요. 그게 과학적인 원리 이제 선행음 효과가 있다.
아. 아.
네.
입에 바람 이렇게 쭉 넣고 있다가 옆에 있는 애가 쿡 찌르고 <laughs> 옆에 있는 애부터 울고 뭐 이러는 건가 보다.
욕구가 제일 강한 애가 제일 먼저 잡혀 먹습니다.
그렇죠.
네.
인간 사회랑 비슷한 면이 좀 있네요.
<laughs>
예.
비슷합니다.
적당한 이제 인내가 있어야 된다.
네, 고맙습니다.
아 청개구리 재밌네.
재밌네요, 청개구리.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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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